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여러분이 하는 일은 얼마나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사실 저는 크게 변화를 많이 못 느끼다가 요즘 제가 같이 일하거나 혹은 저처럼 비슷하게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을 만나면서 정말 슬프지만 지금이 기회야 라고 말하는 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아, 정말 그런 시기가 됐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되게 빨리 공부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어쩌면 열심히 성장하는 게 아니라 도태될 수도 있겠구나. 혹은 내가 깨닫지도 못하는 순간에 내 직업이 사라지거나 내가 하는 일들이 없어질 수 있겠다라는 거를 요즘 너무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노마드클로이입니다. 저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하루 일과를 보내는지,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은 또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저는 아침에 일단 일어나서 눈을 뜨면 카카오톡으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카톡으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해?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이런 강의 영상을 미리 다 찍어두고요. 그걸 저의 웹사이트라던가 혹은 뭐 이메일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수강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질문 답변이나 수업 진행 방식을 카카오톡에서 이렇게 기수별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수업들은 저를 만나지 않고도 수업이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오후에는 보통 블로그에 글을 쓰거나 유튜브 컨텐츠를 제작하거나 이런 식으로 일을 하는데, 역시나 지금 촬영도 제가 핸드폰을 놓고 하고 있고요. 역시나 이 노트북을 이용해서 일을 진행을 합니다. 촬영뿐만 아니라 편집 또한 그렇고요. 이렇게 영상을 기획하거나 하는 것도 저는 노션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요. 그래서 거기에 메모를 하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메모장을 들고 다니면서 메모를 했으면 이제는 핸드폰 안에 기록을 모두 다 합니다. 일이 다 끝나고 나면요, 저는 보통 쉬는 날에 혹은 쉬는 시간에는 어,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거나 혹은 웹툰을 보는데요. 그러다가 궁금한 게 생기면 역시나 예전에는 엄마한테 전화를 하거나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한테 전화를 했으면 이제는 무조건 검색 먼저 하게 됩니다. 잠들기 전에는 사람들이 남겨놓은 글이나 혹은 댓글들을 찾아보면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달기도 하고 확인을 하기도 하고, 혹은 상담이 있어도 전화나 대면 상담보다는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상담을 하는 형식으로 일을 진행하고 있어요. 또 궁금한 게 생기거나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하면 예전에는 오프라인에 가서 사람들을 많이 만났으면 이제는 온라인에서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거나 혹은 이북을 구매해서 정보를 보거나 이런 식으로 모든 삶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뭐 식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뭔가를 주문할 때에도 이마트 쓱배송을 이용을 하고요. 직접 이마트에 가서 뭔가를 사는 경우가 저는 한 달에 한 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배달 음식 역시 배달의 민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하고 있죠. 근데 무슨 말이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 하루 일과 중에 온라인을 빼버리면 많은 것들이 진행되기가 되게 어려워요. 저의 모든 것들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온라인으로 소비가 진행되고 있죠. 저는 사실은 원래부터 온라인으로 일을 했던 사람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언제 기점으로 바뀌었냐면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저 역시도 오프라인에 나가서 누구를 만나는 게 되게 조심스러워지니까 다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됐고, 실제로도 제가 하던 혹은 소비하던 모든 것들이 온라인으로 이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었기 때문에 되게 쉽게 소비를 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 하면, 나 역시도 온라인을 이용해서 대부분의 일들을 처리하고 대부분의 어떤 소비를 하고 있다라는 말은 언젠가 내가 돈을 벌고 있는 수단 혹은 내가 하고 있는 일 역시 온라인으로 대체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사실은 저도 이 분야에 대해서 막 잘 알거나 혹은 열심히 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은 없는데, 최근에 김미경 선생님이 쓰신 리부트라는 책을 보면서 아 정말 시대가 변하고 있다라는 걸 너무 많이 느꼈고, 뿐만 아니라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변하는 시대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왜냐하면 코로나를 겪어본 거는 우리 모두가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대기업들이 온라인으로 집중을 하는 것들을 보면서, 물론 우리가 대기업처럼 이렇게 커다란 기업을 만들거나 나의 일을 막 크게 확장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 역시 내가 하는 일을 온라인으로 사람들에게 연결하고 혹은 사람들과 만나는 그런 경험들을 쌓지 않으면 아, 언젠가 내가 하는 일도 사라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아마 제가 얘기하는 이 이야기들이 되게 공감이 되실 거예요. 우리 역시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죠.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에서 되게 주목할 만한 게 뭐냐 하면, 이제는 누군가의 학력이나 어떤 지연 이런 것들보다 개개인의 능력이 너무너무 중요해진 거예요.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만날 땐 되게 많은 것들을 신경 써야 되죠. 얼굴 표정 혹은 내가 입는 옷 혹은 나의 태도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중요한데, 온라인상에서는 이런 것들이 너무 보이지 않고, 사실 학력이 높다 해도 이 사람이 일을 진행할 어떤 능력이나 혹은 실력이 없다라고 하면 온라인에서는 그 연결고리가 더 쉽게 끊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실제로 실력이나 그런 것들이 없다면 저 역시도 누군가 지인을 추천하거나 이러기도 되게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아 적당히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마음 자체가 적당히로 안 되고 되게 뒤로 밀릴 수도 있겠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결국엔 되게 잘하는 사람들, 실력 있는 사람들은 대우를 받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지금 하고 있는 일들도 점점 내 손에서 떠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사실 이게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는 얘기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아직 피부로 내가 느끼지 않고 있는데 이런 말을 하면 사실 귀에 잘 들어오지 않죠. 이 영상 역시도 어, 이걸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꼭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너무 피부로 느끼거든요. 예전에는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셨냐면 어, 저도 클로이님처럼 회사 바깥에서 돈을 벌래요 이런 분들이 찾아오셨으면, 요즘은 어, 저 오프라인에서 이런 일을 하는데요. 이 일을 온라인으로 가져오고 싶어요. 어, 제가 이 일을 이십 년 했는데요. 저도 온라인에서 돈 벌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오세요. 그런데 사실은 그 이십 년간의 경험이나 내공들이 당연히 어마어마한 거겠지만 온라인에서 그 일을 연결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에서 일하는 법, 혹은 온라인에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법, 온라인에서 내가 일감을 따오는 법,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익히지 않으면 사실은 오프라인에서 그걸 찾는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기 때문에 어, 일을 지속하기가 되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 얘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플로버님들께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어, 물론 지금 당장은 아닐 수도 있어요. 서서히 변할 수 있는데 이걸 미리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준비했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격차가 어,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날 수도 있겠는걸? 라는 생각을 요즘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 분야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거나 오랫동안 고민했거나 이런 건 아니라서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조금은 조심스러웠는데 김미경 선생님의 리부트 책을 읽으면서 아, 이건 너무나도 많은 사람에게 추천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제가 지금 책을 가져오진 않았지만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 뭐 구매해서 보시거나 아니면 이런 영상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앞으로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온라인화 하려면 어떤 것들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 조금씩은 어, 공부하고 혹은 준비하는, 그러니까 모든 분야를 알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만이라도 조금 더 한 발 앞서서 생각하거나 준비하면 너무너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요즘 되게 하는 일보다 머릿속에 고민이 훨씬 더 많아요. 지금 하는 일을 어떤 식으로 연결하거나 어떤 식으로 확장할 수 있을까? 혹은 그걸 줄이면서도 어떻게 하면 나답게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지내시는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요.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열심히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들으면서 또 알게 되는 새로운 것들이 있으면 영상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